이미 대학교 평가자는 1차 서류 평가자 여러분의 활동 모를까요? 이미 여러분의 활동 다 파악했어요. 다 끝냈어. 그런데 답변 한번 해봐라 라고 하면 앞으로 본인이 얼마나 발전하는지를 보여주는 답변은 거의 준비를 하지 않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뭔만 준비하냐면,
With you, I can't be sad with you. Just take my hand and fly up.
안녕하세요, 맘띵입니다. 이제 오늘은 자, 생기부를 훑어보면 면접에 떨어진다. 어? 그러면 생기부를 보지 말아야 되나? 자, 그 점이 아닙니다. 자, 방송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자, 대학교 평가자는 면접에서 무엇을 보고 싶어 할까요? 자, 보통 이제 서류 기반 면접이라고 하면 이렇게 생각하는 학생들이 좀 대부분 있어요. 서류 진위 여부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당연히 대학교 평가자는 생기부에 나온 활동을 했는지 면접에서 당연히 확인해요. 그 다음 추가적으로 확인, 왜냐하면 대표로 중앙대 같은 경우는 1차 서류와 면접의 서류 연장선이거든요. 연장선에 있다 보니까 1차 서류에서 자, 더 확인하고 싶은 활동을 면접에서 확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확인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활동만 점검하는지 착각하는 경우가 좀 있더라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 아이들이 이제 생활기록부를 쫙 펼쳐놓고 본인 했던 활동을 점검하고 무슨 활동이었고 그리고 그 활동 기억나는지 훑어보는 점검해요. 왜냐하면 우리 아이들이 고등학교 1학년 뭐 생활기록부는 모든 활동 기억을 할까요? 못합니다. 그 활동 뭐 했지? 동기가 무엇이지? 그냥 본인이 주도적으로 뭐 했는지 그런 정도 아이들이 기억을 못해. 그러면서 기억이 안 나는지 나는지 또 훑어보면서 점검을 하고 있죠. 그런데 대학교 평가자가 서류 진위 여부만 평가할까요? 대학교 면접평가 여사들의 공통점을 보면 이 점이 있어요. 대학교의 면접평가의 공통점은 앞으로 얼마나 더 발전한 건지를 꼭 평가하고 있어요. 이 점이 중요합니다. 제가 면접 컨설팅을 진행을 하면서 앞으로 이제 처음에 한번 들어봐요. 답변 한번 해봐라 라고 하면 앞으로 본인이 얼마나 발전하는지를 보여주는 답변은 거의 준비를 하지 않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뭔만 준비하냐면 본인이 했던 활동만 답변하고 있어요. 한번 생각 한번 해보세요. 이미 대학교 평가자는 1차 서류 평가자 여러분의 활동 모를까요? 이미 여러분의 활동 다 파악했어요. 다 끝냈어. 그런데 답변에서 면접에서 또 그 활동에서 다시 반복해서 말한다? 이것은 면접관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그래서 이렇게 답변하는 학생들 단지 생기부만 훑어보고 활동만 점검했던 아이들이 이런 스타일의 답변입니다. <clears throat> 생기부는, 생활기록부는 과거에서 현재까지 여러분이 노력한 모습을 보여준 것이라면 면접은 그 노력을 통해서 앞으로 얼마나 더, 즉 미래지향적으로 앞으로 얼마나 더 발전했고 얼마나 정말 역량이 성장될지를 면접에서 보여준 학생이 면접 역전율이 높았다라는 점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더구나 이런 답변은 평가자들에게도 기대감도 불러일으켜요. 어떤 기대감 불러일으키냐면, 와, 면접해보니까 와, 이 학교, 이 학생, 우리 학교 입학해서 공부하면 얼마나 더 크게 발전할까라는 기대감도 갖게 됩니다. 이런 기대감을 면접관에게 주는 것과 안 주는 것의 차이, 하늘과 땅 차이라는 점 감이 오시죠? 자, 그래서 면접에서 답변 포인트는요, 그 활동을 통해 배운 점과 향상된 역량, 그 다음에 그 활동을 통해서 앞으로 얼마나 더 성장할지를 결론 부분에서는 보여주는 게 중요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 바로 동기입니다. 생기부만 단지 훑어보면 활동만 점검하지 동기까지 점검을 소홀히 하는 학생들이 있어요. 면접에서 가장 많이 물어보는 단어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왜? 라는 단어예요. 동기와 호기심이 많은 학생들을 대학교는 선호하고 있어요. 왜? 이런 동기와 호기심이 많은 학생들은 뭘 더 나름대로 자기 학습을 공부하고 또 이것도 실험 한번 한번 하면서 앞으로 더 성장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답변했던 아이들이 면접으로 뒤집었어요. 심지어 우주 상향으로 합격했고요. 작년 같은 경우는 우주 상향 합격한 여학생이 있었는데 그 여학생이 대학교에서 이걸로 뽑혔습니다. 면접을 가장 잘 본 학생 3명 중에 1명으로 선발돼가지고 멘토 역할까지 하게 됐다라고 카톡이 왔다. 너무 기분 좋은 거. 선생님, 제가 그 대학교를 합격한 것도 우주를 합격했는데 너무 기쁜데 면접 잘 본 학생 중 3명을 선발해 제가 뽑혔어요 라고 하면서 좋아하더라고요. 이처럼 면접이 중요한, 이런 답변 포인트가 중요한 거죠. 자기소개서가 있을 때는 생기부에서 미처 보여주는 역량을 최대한 자기소개서 보여줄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자기소개서에서 본인을 더 얼마나 더 발전할 것인지 기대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었는데 그게 없어졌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면접에서 최대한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철저히 면접 준비하고요. 면접관에게 기대감을 줄 수 있는 지원자라는 점을 심어줄 필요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